유명한 솔로몬 왕과 스바의 여왕이 대면한 장면을 읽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여왕을 남방 여왕이라고 칭하면서 말씀하신 대목이 있습니다. 심판대에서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의 사람들을 정죄하리라 말씀하셨었습니다. 무슨 의미이겠습니까? 솔로몬의 지혜 속에서 이 남방 여왕이 하나님을 발견했기에 주님 시대에 주님을 불순종하고 거역하던 사람들을 그들이 어떻게 그릇되었는지를 판단할 수 있을 정도라는 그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는 이 솔로몬보다도 더 크신 분이십니다. 또 더불어서 함께 거론하였던 요나보다도 당연히 더 크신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주께서는 그들을 지으신 분이시요 이 땅에 보내신 분이시며 그들이 가진 그 지혜를 창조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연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스바의 여왕은 솔로몬의 명성을 익히 들고서 그리고 직접 솔로몬을 이렇게 찾아왔는데 과연 직접 대면을 하니 소문에 듣던 것보다 훨씬 더 훌륭했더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 스바의 여왕은 오늘날의 아라비아의 남단에 그 아라비아 반도에 예멘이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그 위치에 해당하는 큰 무역 왕국의 여왕이었습니다. 예루살렘에 와서 그녀가 목격한 것들을 쭉 거론해 주는 것이 오늘 본문인데요. 첫 번째로 그녀가 던졌던 질문에 대해서 솔로몬은 막힘없이 지혜를 베풀 수 있는 그러한 인물이었음을 자신이 직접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스바의 여왕은 자신이 던진 질문에 대한 이 답변들을 극히 만족했습니다. 모든 상황을 직접 눈으로 목격하고서 그녀는 솔로몬의 신하들은 매일매일 이러한 놀라운 지혜를 솔로몬 왕으로부터 직접 듣고 또 인도함을 받는 이 솔로몬 왕의 신하들이 얼마나 축복된 그런 분들인가 지극한 찬사를 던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스바의 여왕이 목격한 것은 솔로몬 왕이 통치하고 있는 그 면면을 직접 보고 느꼈던 대목입니다. 이 왕궁 전체에 대해서 또 함께 식탁에 올리는 이 요리들에 대해서 신하들이 착복한 그 복식과 그들이 보여주고 있는 품위, 또 성전의 계단과 같은 건축물들, 이러한 것들을 보고서 이 여왕은 감탄에 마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을 칭송합니다. 신하들이 복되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을 찬양하기에 이릅니다. 자, 이것은 외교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외교적인 형식을 어느 정도 갖춰서 솔로몬을 칭찬하고 신하들을 칭찬하고 또 하나님까지 찬양하는 모습이 있었겠지만은, 분명한 것은 이 여왕은 솔로몬의 모든 치세와 업적 그리고 실제 모습을 보고 감동을 받은 것이 분명한 것처럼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늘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지게 됩니다. 솔로몬이 입은 영화가 이처럼 당대의 최고였었습니다. 백성들은 태평성대를 맞이한 것처럼 보였었습니다. 나라는 부강해졌습니다. 왕국의 명성과 위상은 높아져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겉으로 보이는 이 풍요로움과 부가 내적으로도 견실한지, 이러한 질문을 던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솔로몬의 다스리고 행하였던 그 결과가 어떻게 이어지는지 질문을 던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 결론을 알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중간에 변질되었습니다. 그것은 짐작건대 그가 받아 누린 것이 너무나도 많은 가운데 마음의 긴장이 풀어져서 아무 것이나 허용하는 그러한 상태로 떨어져 버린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듭니다. 그는 먼저 애굽 왕의 공주인 바로의 딸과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암몬, 모압 등 주변 국가와 결혼 동맹을 맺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오경을 통해서 중요하게 주신 교훈 중에 하나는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신 대목이 주된 하나님의 명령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자신이 앞장서서 이제 국가를 보위하기 위해서 영토를 확장하기 위해서 그러한 선택을 했을 것입니다마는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이방 결혼을 너무나 많이 했던 것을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 우리가 어제 본문을 통해서 솔로몬은 갈릴리 지방의 수십 성읍을 그 위에 두로왕 히람에게 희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가나안 땅의 영토의 일부를 어찌 그렇게 솔로몬 이제 자신이 주도해서 결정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렇게 이 언약의 영토를 어떻게 자기 마음대로 할양할 수가 있느냐는 것이죠. 솔로몬이 그렇게 행한 것은 참 실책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무수한 이방 여인들을 처첩으로 드리는 솔로몬의 모습. 자, 그들을 처첩으로 드렸을 때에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 요구 가운데 수많은 우상숭배가 융성하게 된 것은 이처럼 최상위에 있는 왕위에 있는 왕부터 앞장서서 우상을 수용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결과로 연결을 시켜본다면은요. 자, 이렇게 된 것은 장차 남북왕국 모두의 발목을 붙잡는 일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결과가 너무나 좋지 않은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우상숭배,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 신앙, 이것을 혼합한 이 종교적인 모습은 결국 남북왕국 모두에게 파국을 가져왔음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주전 722년에 북왕국이 멸망했습니다. 주전 587년에 남왕국 유다도 멸망합니다. 그 원인은 단연 경건치 않은 왕들이 다스렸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앞장서서 우상을 도입하고 숭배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이 이처럼 하나님을 정면으로 거역할진대 어찌 하나님께서 이것을 똑똑히 보시고서 용인하실 수가 있으셨겠습니까? 이미 수차례 신명기부터 진작에 예고하신 대로 남북왕국 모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그 출발점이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너무나도 결과가 좋지 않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누렸던, 성취했던 부, 지혜, 명성, 그것들의 가치는 어디에 있느냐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구약의 경건한 한 성도의 기도를 떠올리게 됩니다. 그것은 잠언 30장 아굴의 기도에 나와 있습니다. 그는 죽기 전에 자기가 두 가지를 구한다고 하면서 기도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나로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내게 먹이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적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라고 기도하는 대목을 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는 왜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부를 얻고 명예를 얻고 정작 신앙은 잃어버리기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아예 타락할 빌미조차 가지기를 원치 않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솔로몬 왕의 모든 지혜, 그의 이룬 평생의 업적들 과연 찬사를 받을 만합니다. 그러나 내적으로도 찬사를 받을 만한지 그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에 대해서는 우리는 결코 좋게 평가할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부하게도 마옵시고 가난하게도 마옵소서라고 기도한 이 아굴의 기도처럼 이 기도는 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바르게 믿는 이 신앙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 가치를 최우선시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솔로몬이 입은 영화보다도 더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받아 누릴 사람들입니다. 이 점을 기억하면서 견고한 믿음을 지켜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